전북 브리핑입니다. 전북 지역 한 초등학교에서 교사가 전교회장 선거 결과를 조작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경찰이 해당 교사를 입건해 조사 중입니다. 전북경찰청은 허위 공문서 작성 등의 혐의로 초등학교 교사 A씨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해 12월 3, 4, 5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치러진 전교회장 선거를 조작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은 경찰 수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A 교사에 대한 징계 여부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지인에게 마약류를 탄 커피를 먹이고 내기 골프를 쳐 수천만 원을 뜯어낸 일당이 항소심에서 감형받았습니다. 전주지법은 사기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된 A씨 등 3명에 대한 항소심에서 각각 징역 2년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징역 1년으로 형을 낮췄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들이 피해자와 합의해 처벌 불원서가 제출됐다고 판시했습니다. A씨 등은 지난해 4월 8일 익산시 한 골프장에서 지인 B씨에게 마약 성분을 탄 커피를 마시게 하고 내기 골프에 끌어들여 3천만 원을 뜯어낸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전북도 교육청은 직장 내 괴롭힘을 금지하고 피해자를 보호하는 계획안을 마련해 각급 학교에서 추진키로 했습니다. 주요 추진 내용은 직장 내 괴롭힘 전담 책임관 지정과 피해자 회복 지원, 사이버 교육 과정 개설 등입니다. 도교육청은 피해자 회복을 위해 법률과 심리 상담을 지원하고 기관장에게 2차 피해 방지 서약서 작성을 의무화하는 등 피해자 보호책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최근 온라인에서 화제가 된 사진입니다. 노 시니어존 카페. 60세 이상 어르신의 출입을 제한한다는 글이 적혀 있는데요. 사진은 SNS를 통해 순식간에 확산됐습니다. 노인 혐오를 부추길 수 있다는 비판이 나오는가 하면 진상 손님을 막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다는 주장도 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문가들은 이 논란의 맥락에 세대 갈등이 있다고 분석합니다. 저출산 고령화, 젊은 세대가 노인 세대를 부양해야 하는 부담이 갈수록 커지면서 노년층을 대놓고 제한하고 배제하려는 움직임이 더 많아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옵니다. 또 일각에선 이번 논쟁이 몇 년 전에 촉발됐던 노키즈존 논란의 연장선에 있다고 분석합니다. 노키즈존, 노시니어존. 앞으로 또 어떤 노존이 등장해 논란이 될까요? 각자 다름을 인정하는 자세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남원시는 인천 송도에서 열리는 대한민국 드론 UAM 박람회에 참가해 남원 월드 드론 레이싱 챔피언십과 엑스포를 홍보합니다. 국토교통부와 인천광역시가 주최로 열리는 이번 박람회장 남원시관에는 VR 체험과 레이싱 트랙 모형이 설치됐는데요. 남원시는 이번 행사 기간 동안 FAI 월드 드론 레이싱 챔피언십과 국제 미래항공 모빌리티 드론 레저 스포츠 엑스포를 알리는 홍보를 진행합니다. 엑스포에서는 드론과 미래항공 모빌리티 산업 분야의 미래를 만나볼 수 있으며 드론 축구 등 각종 체험 행사도 진행됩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 첨단방사선연구소와 한국생명공학연구원 국가전임상시험지원센터가 신변종 감염병 대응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두 기관은 신변종 감염병에 대응하기 위한 치료제와 백신 개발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우수한 후보 물질 발굴과 조기 임상 진입 지원 체계를 구축하는 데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가속기동위원소 연구실 박상현 박사연구팀이 국가전임상시험지원센터가 구축 중인 국가전임상 원스톱 지원체계에서 방사성 동위원소를 활용한 약물의 생체 내 동태 특성 분석 연구 등에 참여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북도는 19일과 20일 도청 다목적 광장에서 수산물 직거래 장터를 운영합니다. 이번 행사는 전북도 해양수산 창업투자지원센터와 어촌특화지원센터 공동주관으로 진행되며 도내 수산물 생산 가공업체 등 32개 업체가 참여합니다. 지금까지 전북브리핑이었습니다.